유월의 선물입니다. 유월 초부터 환갑 맞은 친한 동생이 있어서 꽃바구니를 만들었습니다. 꽃바구니를 만들면서 낙화놀이도 같이 했습니다. 제가 종종 영상을 올리는 우리 복댕이, 복댕이 친구 중에 한 친구가, 동생이 회갑을 맞은 것입니다. 그래서 회갑 파티 하기 전에 꽃바구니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꽃들 골고루 다 이렇게 절화를 해서 꽃바구니를 만들었지요. 상큼하고 향긋하고 함박 웃음 짓는 예쁜 꽃바구니죠. 여러분들께도 꽃바구니를 선물해 드릴게요. 이 물망초, 시노글로썸, 중국 물망초가 얼마나 예쁘게 폈게요. 너무도 시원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꽃들이 하나하나 떨어진 이 낙화들이, 파란 별들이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꽃바구니를 만들면서 낙화놀이도 같이 했습니다. 정말 향기놀이 제대로 했지요. 여러분들도 함께 향기놀이 즐겨 보실래요? 너무 재밌어요. 꽃꽂이 하면서 꽃바구니 만들면서 또 떨어진 꽃잎들을 가지고 낙화놀이도 하고 이렇게 향기는 날마다 향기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물망초들을 처음에 꺾어와서 잘라와서 이렇게 한바탕 흔들었더니 이 예쁜 파란 별들이 우수수 떨어진 거 있죠. 이거는 오월 말에 또 제가 꽃 선물할 분이 계셔서 꽃바구니를 만들어서 선물했던 꽃바구니입니다. 요즘에는 꽃바구니 선물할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종종 꽃바구니를 만들게 되는데 제 정원에 있는 제철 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꽃바구니를 만들으니까 너무 또 흐뭇하고 설레고 참 좋습니다. 오월의 주인공은 뭐니 뭐니 해도 이 함박꽃들이었죠. 작약꽃.
꽃송이가 얼마나 크면 함박꽃이라고 했겠어요. 함박 많은 예쁜 작약들. 그리고 요즘 작약들은 향기도 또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오월의 꽃들은 향기가 또 얼마나 좋았게요. 고광나무도 향기가 너무 좋았고 이 산딸나무는 향기는 없지만 수백 마리의 하얀 나비들이 나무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또 오월은 양귀비의 계절이었어요. 온갖 예쁜 양귀비들이 또 우리 눈을 얼마나 황홀하게 했게요. 눈은 황홀하고 가슴은 설레고 가슴이 콩닥콩닥 정말 설레는 일들이 오월달에는 참 많았어요. 이렇게 예쁜 꽃들과 함께 했으니요. 물론 새로운 달 이 유월에도 예쁜 꽃들이 우리를 설레게 하긴 하지요. 이거는 꼭 화관 같지요. 덜컥나무 꽃인데 영락없는 화관이에요. 너무 예쁜 화관. 게다가 또 샤스타데이지 또 얼마나 또 설레게 했어요. 이렇게 길가에 있는 꽃들도 또 설레게 했고요. 이거는 제가 정원박람회 가서 담았던 영상인데 요게 저는 이 꽃이 너무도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예뻤어요. 수채화 같이. 알리움도 완전 루비, 알리움 수국들도 다양하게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피어있는 이 백두산 큰 금매화 지금도 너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꽃길 만들기 좋았던 이 차가플록스, 보라색과 이 핑크색이 나란히 양쪽으로 꽃길 만들기에 참 좋은데 보라색이 이미 한 달 전에 졌지요. 향기도 그만이고 요즘엔 또 길가에 다니면 이 금은화 향기가 코를 찌릅니다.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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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달맞이도 요즘에 너무도 예쁘게 펴 있고요. 요즘에는요 또 핑크 클레마티스가 몇 송이씩 피고 있습니다. 이 종동굴도 몇 송이씩 계속 피고 있고요. 황금잎 병꽃, 잎이 좀 황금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이 예쁜 황금잎 병꽃은 꽃과 잎의 대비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세상에 숲속에 이렇게 멋들어진 등꽃나무들이 있더라고요.
이 아래로는 이 등꽃이 예전에 한참 전에 폈다가 졌는데 산속이라서 고지대다 보니까 지금서 이 등꽃들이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산속의 등꽃들이 얼마나 아름답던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이렇게 날마다 함께 운동을 하는 우리 복댕이들, 이 산속의 때죽나무 꽃들이 얼마나 향기롭게요. 아침마다 향기로운 숲속을 거니는 우리 복댕이들은 정말 향기 복댕이들입니다. 날마다 향기를 찾아서 향기와 함께 향기놀이하며 이렇게 때죽나무 꽃들이 정말 온통 숲속을 가득 채웁니다. 때죽나무 향기에, 그전에는 아카시아 향기에, 그리고 층층나무 향기, 이 향기들은 이제 다 져가고 지금은 때죽나무 전성시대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나무에 한가득 핀 이 때죽나무 좀 보셔요. 때죽나무는 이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달리는데 이 열매를 물고기를 죽여든 마취제로 때로 죽인다고 때죽나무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숙이 건강 축하합니다.
오늘은 연숙 복댕이 환갑 축하 파티를 합니다. 이렇게 복댕이들이 모여서 환갑을 축하하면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합니다. 홍성내포의 스시마치라는 데로 모였습니다. 준비해간 케이크를 잘라 먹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케이크를 한 조각씩 이렇게 주인공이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스시마치에 시그니처 초밥을 주문했고 또 우동, 짬뽕, 돈까츠, 카츠 우동 이렇게 주문해서 함께 맛있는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여기는 홍성 내포에 있는 스시마치라는 일식집 소개입니다. 우리가 먹은 메뉴들과 여기 편의시설들, 위치들 소개입니다. 그리고 저녁을 맛있게 먹고 카페에 와서 마무리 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오월의 향기를 나눠주시고 또 우리 복댕이 환갑 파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날마다 행복하셔요.